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김은지 선수 대 중국의 천이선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야, 천이선 육 단은요, 지금 현재 상당히 중국 내에서도 입지를 탄탄히 다지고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중국 농심배 대표로도 출전을 했고요. 중국 내에서도 아주 지금 뜨거운 성적을 내고 있는 그러한 선수이기 때문에 천이선 선수 결코 만만치 않은 그러한 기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김은지 대 천이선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천이선 선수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흑을 잡고 나래자로 걸쳐갑니다. 그러자 천이선 선수가 부적뽑기 정석 시도하고요. 자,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와 같이도 참 많이 두어 가는데 김은지 선수가 가장 무난하게 두어 갔거든요. 자, 이곳으로 걸쳐옵니다. 며칠 전에 또 천이선 선수하고 김은지 선수가 바둑을 한번 둔 적이 있긴 한데요. 자, 지금 이 포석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 포석이 나왔었는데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물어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받아준다면 이렇게 갖다 붙여서 벽을 만들어서 지금 백이 두텁게 바둑 풀어나가겠다, 이러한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덮어 씌워 나갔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백도 일단은 뛰어 들어옵니다. 자, 이거는 한마디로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뛰어 들어왔다는 것은 흑으로 하여금 여길 공격 들어올 테면 들어와 봐라, 뭐 이러한 이야기를 뜻합니다. 자, 지금 김은지 선수가 워낙 공격력이 뛰어나고 전투바둑이 또 감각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이곳까지 뛰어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여길 갖다 붙이는 순간 흑이 이와 같이 끊어가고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둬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게 되면 김은지 선수가 일단 흑을 잡고 여기까지는 뚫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이와 같이 찔러두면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둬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타이밍에 여길 젖히고 이와 같이 호구를 치게 되면 단수 치는 것은 이곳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수순도 있고요. 자, 그러면 흑이 이와 같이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 타이밍 여길 하나 또 한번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타이밍에 또다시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 자, 이러한 장면에서 자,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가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두어 가는 수법이 가장 알기 쉬운데요. 자, 지금 이곳을 뻗게 되면 이 타이밍에 여길 단수를 하나 칩니다. 그리고 나갔을 때 이곳으로 떡하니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죠. 그 이유는 여길 두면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자, 이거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걸 때려내더라도 이게 이미 백돌이 다 살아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당하는 순간 여기 찔림 당하면 죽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어 가게 되면 단수 치고 나가더라도 이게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두 점이 장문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공격 들어가는 건 김은지 선수가 아무리 공격력이 좋다 하더라도 지금은 참아둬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붙여갑니다. 천이선 선수도 이제 여기 약점이 없으니까 바로 이곳으로 두어가는데 김은지 선수 하나 밀어두고요. 아, 이곳으로 들어가네요. 자, 지금 만약에 천위 선수가 이곳을 나가게 되면요, 지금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이런 데 하나 갖다 붙이고요. 자, 이와 같이 미, 늘어준다면 이때 이렇게 딱 갖다 붙이면 여기 기대기 전법이 완벽하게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 거의 잡힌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곳을 뛰어 들어왔다는 건 여기 기대기 전법을 당하지 않겠다, 이러한 뜻이기도 하죠. 자, 김은지 선수 무난하게 지금 이곳을 두어 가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쪽을 호구 치면 여기 단수 쳤을 때 이와 같이 여기를 뭔가 잡아둔다고 치면 넘어가는 순간 요걸 잡기는 했지만 너무 흑 입장에서는 투자가 많이 됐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는 김은지 선수가 좀 더 크게, 통 크게 잡으려고 합니다. 자, 이건 밀어갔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가니까 젖혔어요. 넘어가지 못하게끔 하겠다는 뜻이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바로 호구로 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나와서 뭐 이렇게 끊어가려고 하는 수법은 먹여치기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더라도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백돌이 먼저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먼저 물어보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호구 친 다음에 지금도 젖히는 건 먹여치기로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 단수를 치고 자, 이와 같이 오, 지금 여기를 먹, 자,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아, 지금은 여기가 돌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게 되면 이와 같은 수순은 물론 안 돼요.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를 하면 이제 이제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막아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와 같이 꽉꽉 막아가게 되면 흑도 여기 있는 돌을 잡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런 데 하나 또 얻어맞고 두게 되면 이 흐름이 썩 좋다, 이렇게 흑 입장에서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끊어가요. 그리고 이것을 두어가니까 뻗어둡니다. 자, 지금 흑도 이곳으로 나가는 것은 두 점머리 맞아서 결코 좋을 게 없어요. 단수도 맞고 뚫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입구자로 두어가면 어떨까라고 또 생각을 하실 텐데 이러한 장면에선 여길 또 하나 들여다보는 수순이 또 날카롭죠. 자, 그리고 이곳으로 또 찔러 들어가고 자, 이곳으로 끊어가게 되면 지금 이곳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막아버리면 이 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백돌이 의외로 지금 약점이 많기 때문에 이 흑돌을 잡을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천이선 선수입니다. 김은지 선수 일단 하나 먼저 물어보고요. 이곳까지 아낌없이 조금 전같이 여기가 약간 백돌이 먼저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작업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지켜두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찔러 들어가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정말 세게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천희 선수 이곳까지 두었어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여기서는 좀 한번 생각해봐야 돼요. 이 돌을 다 잡으러 갈 것인가 아니면 공격을 멈출 것인가. 공격을 멈춰도 바둑은 팽팽한 반집 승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수는 이곳으로 공격을 멈추는 것이 좋은 방법인데 아, 지금 불안하게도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손이 멈췄습니다. 손이 멈췄다라는 건 지금 백돌을 모두 잡으러 가겠다, 이러한 수읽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아, 지금 이곳을 찝었어요. 이거는 진짜 여기 있는 백돌을 다 잡으러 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일단 연결했어요. 지금도 타협 들어가야 돼요. 이 교환 자체가 악수긴 하지만 지금도 타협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지금 타협 따위는 없습니다. 김은지 선수 이제는 타협 따위는 없어요. 무조건 밀어붙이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이곳을 밀고 나오고요. 자, 두 점머리 젖혀갔을 때 백이 이와 같이 빈삼각으로 나가게 되면 흑도 뚫고 나가서 이거는 흑 입장에서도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아, 이곳 단수 하나 치고요. 그렇죠. 이곳을 끊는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곳으로 두게 되면 여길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으면 흑돌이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두어 가야 되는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단수당한 백돌을 나가요. 물론 백 입장에서 엄청난 악수긴 한데 지금 이곳을 끊게 되면 이쪽을 나갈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 단수를 칠 수가 없는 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여기 있는 흑돌이 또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흑이 아, 백이 끊어오는 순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자, 어쩔 수 없이 이곳 선택했는데 단수 치고 때려내니까 여기 흑돌이 지금 잡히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되어서는 김은지 선수가 상당히 지금 흐름이 조금 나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누굽니까? 바둑을 두면서 이보다도 더 심한 역경도 이겨내면서 역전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치고 들어갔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 붙이면 이와 같이 지금 얼른 단수 쳐서 일단 실리로 빼앗으면서 이 백돌이 흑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이 백돌이 오히려 세력이라기보다는 이 세력같이 생긴 돌이 곰마가 될 수가 있죠. 자, 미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무난하게 두어갑니다. 그러자 김은지 선수 하나 찔러두고요. 자, 지켜두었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벌려두고 있는데 김은지 선수가 이 타이밍에 하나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천이선 선수가 연결을 했는데 확실히 지금 하변 쪽에서 김은지 선수가 조금 더 당했기 때문에 이 바둑 좀 더 힘을 내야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으로 압박 들어갑니다. 자, 이와 같이 압박 들어가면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가는 게 어찌 보면 집으로만 생각하면 이게 괜찮은데 지금 천이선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 있는 백돌이 왠지 부자 몸조심. 참 바둑이라는 게 조금만 유리해도 마음이 떨려요. 아, 이러다 내가 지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로 달려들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아, 달려들지 못했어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두어가서 집 차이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하지만 백도 이와 같이 지금 살아두었기 때문에 중앙의 세력을 조금 지워가면서 자신의 약점을 지켜갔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 전혀 천이선 선수 입장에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아, 지켜뒀어요. 자, 이곳을 지켜둡니다. 천이선 선수가 지난번 농심배에서 신진서 선수하고 대결을 했을 정도로 이 선수가 정말 중국 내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갑조리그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천이선 선수 상대하기가 조금은 거, 거북할 수가 있는데요. 아, 지금 약간 김은지 선수 고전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김은지 선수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아직 바둑판은 넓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곳 갈라치기 겸 뭔가 다가서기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 약간 나와서 끊는 수도 노리고 있거든요. 김은지 선수 조금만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천이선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 보통 이제 이렇게 바싹 다가서는 수인데 아, 여기서 지금 늦췄어요. 보통 이렇게 바싹 다가서는 수인데 이런 데 갖다 붙이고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약간 이쪽 부분이 두어지고 뭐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 약간 끊어지는 수법이 조금 남겨져 있거든요. 뒷맛이 조금 백도 깔끔하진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이곳으로 두고 가는데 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지가 상당히 골치 아픈 그런 장면. 자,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만약에 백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뻗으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치고 지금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한 칸을 뛰기만 하더라도 이쪽 부분이 조금 찜찜해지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잡으면 이거 돌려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고 이런 식으로 막 뭐 이런 식으로 지켜두게 되면 이거는 지금 관통을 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괜찮아요. 자, 이거 괜찮습니다. 저 젖히는 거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 안으로 들어오네요. 지금 밖으로 나가면 이거 막아가는 수가 또 기분이 좋기 때문에, 자, 일단 흑의 기분을 나쁘게 하기 위해서라도 천이선 선수 리듬을 내어주지 않기 위해 이것으로 두어 가는데, 역시 농심배 대표는 다르긴 다르네요. 바둑에 빈틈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이건 막아갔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자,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그냥 이렇게 밀어주는 곳은 워낙 악수예요. 백의 집이 그냥 고스란히 나고 이곳을 나가서 수가 나야 되는데 이거 지금 한 칸 뛰기만 하더라도 전혀 수가 나지가 않죠. 요 흑돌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때와 기회를 기다려야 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조금만 더 김은지 선수 참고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곳을 뻗었어요. 자, 이제는 이런데 뛰어들어가는 수도 조금 뒷맛이 남겨져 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뻗어두네요. 자, 천희 선수도 지금 이거 뻗어두면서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 이 타이밍, 와, 눈목자까지 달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눈목자를 달려 들어갔다는 것은 지금 이곳을 갖다 붙이면 이곳 옆구리 딱 하나 갖다 붙이고요. 그리고 이곳을 뻗으면 이와 같이 지금 호구를 친 다음에 있는 것은 잡아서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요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죠. 자, 지금 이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요. 이거 잡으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끊는 순간 오히려 백돌이 걸립니다. 이건 백돌이 잡혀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 백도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렇게 두면 여기를 이어야 돼. 지금 이곳을 뭐 때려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와 같이 지금 찔러 들어가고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가 지금 또 팻감을 쓰면서 또 버텨갈 수도 있고요. 자, 이거 지금 만만치 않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 입장에선 여기를 건너붙여서 끊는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턱 밑까지 들어오는 수를 생각해냈는데, 자, 김은지 선수는 당연히 막아가겠죠. 그리고 이곳을 치받아 둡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여길 두고 이와 같이 넘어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길 있더라도 지금 여기서 좌변 쪽에서 이득을 받고 아직까지도 흑돌이 좀 무거우니까 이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천익선 선수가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일단 찔러 들어가죠. 자, 이곳을 끊어온다고요? 자, 지금 이쪽을 끊었어요. 자, 이곳을 끊었다라는 것은 아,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하나 찔러두죠. 지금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길 막으면 이렇게 잡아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렇다고 여길 나가는 걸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쪽 부분을 나갔다가는 오히려 이렇게 나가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뭔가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가면서 지금 백이 지금 요게 수가 조금 여유가 있는 장면이긴 한데, 자, 요 수수는 지금 오히려 어 이거는 백돌도 잡힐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자, 지금 이곳을 뻗으면 오, 천익선 선수도 이곳으로 나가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저 지금 여기서가 뭔가 한바탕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길 끊어왔어요. 자, 김은지 선수 일단 먼저 들어가네요. 이곳으로 두는 것은 너무 속보인다 이거죠. 자, 이렇게 두면 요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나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속보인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먼저 헷갈리게 만들어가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자, 이건 막아왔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끊어갑니다. 자, 이쪽을 끊었다라는 것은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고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먼저 끼워가죠. 지금 이쪽을 끼웠다라는 건 여기를 막아가겠다. 요거 나가는 수를 성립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지금 이쪽 부분을 치고 들어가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야, 김은지 선수가 강하게 몰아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것을 두어가니까 자, 이거 호구로 쳤어요. 지금은 나갈 수가 없죠. 이거 끊어집니다. 자, 바둑은 이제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천이선 선수 연결했는데 자, 덮어씌워 가고요. 이곳까지 찔러 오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두는 수순은 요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어서 이거 지금 촉촉수로 흑돌이 잡히죠. 자, 그렇지만 지금 김은지 선수, 그렇죠. 지금 여길 아껴뒀던 게 바로 이 수순입니다. 여기서 지금 중앙쪽에서 엄청난 수익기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흐름이 김은지 선수 나쁘지가 않아요. 자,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길 받으면 지금 이곳을 찔러 들어가는 순간 이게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요. 자, 지금 이쪽 부분 두어 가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면 약간 이쪽 부분 패맛이 좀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몰라졌어요. 이건 몰라요. 자, 이것을 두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여기 둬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빠져들어가면 엄청나게 지금 백집을 초토화시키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거 바둑 점점 몰라지는 거죠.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바둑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것을 찝었습니다. 자, 이것을 찝었다라는 것은 오히려 이으면, 자, 이쪽을 이으면 여길 잇고, 자, 이곳을 두어 가야 될 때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갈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거꾸로 흑돌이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석점은 버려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김은지 선수 버리죠. 자, 석점 버리고 이제는 바둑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이곳까지 막아왔고요. 김은지 선수가 이곳으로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천이선 선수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이곳으로 벌려두었는데요. 야, 이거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손이 멈추고요. 지금 하변 쪽에 눈이 지금 시선이 꽂혀버렸어요. 자, 그렇다면 이게 지금 여길 두어 갔는데 여기 무슨 수가 있냐 이거 지켜보는데요. 아, 설마 이런 수가 있습니까? 자, 지금 이쪽 수를 지금 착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천이선 선수가 뭐가 착각이냐면, 자, 이곳을 두면 지금 이곳이 선수예요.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는 수가 선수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지금 이쪽 부분이 요게 지금 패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수순을 먼저 바꿔서 여길 먼저 만약에 두면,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지금 걸려들죠. 이거는 지금 걸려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패가 났어요. 자, 이건 패가 나면 골치 아파지는 장면인데요. 자, 그리고 이건 이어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을 어딘가를 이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어두면, 자, 이것을 둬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만패불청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런데 패감이 아닙니다. 이거 잡히죠. 이야, 이거 천이선 선수 여기 이으면 난리 나는 것 같은데요. 자, 김은지 선수, 와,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천이선 선수가 손 뺐다가 난리가 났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중국바둑 지금 대참사, 대참사가 기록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을 두하니까 와, 여기서 천이선 돌을 던졌어요. 자, 지금 여기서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곳을 연결하잖아요. 그럼 여기를 막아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젖혀와야 되는데 이때 막으면 이곳을 이으면 요거 때려내고요. 이거 막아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자, 이건 패가 아닙니다. 백돌이 잡히죠. 자, 이거 바둑들맛 안 나죠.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렇다면 이곳으로 뭔가 젖혀가면서 수를 줄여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곳을 젖히면 이곳으로 두어 가고요. 자, 이쪽을 두면 지금 이 타이밍 여기까지 단수를 치고, 자, 이곳을 때려냈을 때, 자, 여기를 지금 잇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곳을 잇게 되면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때려내는 순간 팻감이 없어요. 흑이 워낙 두텁습니다. 이런 거 두면 이거 무조건 때려내죠. 자, 이거 잡아봤자 이거 얼마 안 됩니다. 이거 바꿔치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흑이 엄청 잘 되지 않았습니까? 죽은 돌이 살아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천이선 선수가 돌을 던졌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천이선 선수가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둘 때 그냥 여기를 이어뒀어야 돼요. 이곳을 잇고 흑으로 하여금 이제 이런 데 막으면 이런 식으로 지켜두고, 그리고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달려 들어오는 이러한 바둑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게 조급해지죠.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 조급해져서 지금 이곳을 아 막아갔는데 이거 잡고 이렇게 두어서는 이쪽을 잇는 순간 여기서 천이선 선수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이야, 김은지 선수가 기어코 만들어내네요. 자, 지금 이 바둑이 여기 들어갈 때만 해도 김은지 선수가 나빴죠. 흐름이 나빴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장면에서, 자, 이곳으로 다가서기로 했고요. 갖다 붙입니다. 어떻게든 지금 김은지 선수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어떠한 리듬감도 내어주지 않고 있는 천이선 선수고요. 자, 지금 이거 젖혀오고, 자, 이거 뻗었을 때 김은지 선수는 여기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예요. 나가서 끊는 수를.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정말 멋진 눈목자 아주 화려한 수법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이곳을 두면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자, 이곳을 빠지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렇게 호구 치는 순간 이거 잡으면 이렇게 나가서 지금 끊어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천이선 선수가 이곳으로 치고 들어갔어요. 이곳까지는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김은지 선수가 만약 이렇게 두게 되면 천이선 선수 입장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고, 이게 지금 쉽게 그냥 이렇게 지켜두고 여기서 이렇게 가기만 하더라도 지금 천이선 선수가 유리하긴 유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좀 더 헷갈리게 만드는 수순으로 가는 거죠. 너무 쉽게 타협이 되면 천이선 선수가 쉬운 길로 갈 게 뻔하거든요. 지금 흐름이 우변에서 천이선 선수가 너무 쉬운 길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 노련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흔들기를 들어가더라도 천이선이 진짜 쉽게 가지 못하게끔 먼저 찔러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기가 막힌 수순이죠. 이거는 귀신에 홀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곳을 막아오니까 이거 끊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갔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자, 이렇게 두게 되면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넘어가기만 하더라도 이게 잡으면 별거 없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당하면 어차피 똑같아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곳을 끼워가요. 정말 지금 김은지 선수 혼신의 힘을 다해서 흔들어 갑니다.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이곳으로 호구를 치고요. 야, 이거야말로 정말 전성기 때 이세돌 구단의 바둑을 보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이거 젖혀갔고요. 자, 이거 두었을 때 지금 이곳을 두는 것은 여길 단수 한방 당하고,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이거 단수 당해서 오히려 지금 여기 있는 지금 흑돌이 모두 모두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막아갔어요. 자, 이곳을 막아갔다는 건 뭡니까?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오히려 백돌이 잡힌다라는 거죠. 좀 더 까다롭게 꼬아갔어요. 자, 그러자 여길 찝어왔어요. 뭔가 이제 천이선 선수가 안 되는 수순으로만 가고 있죠. 자, 이거 뻗어 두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하나 받아줘야 돼요. 그리고 흑이 이렇게 두어가서 조금 더 바둑을 길게 내다봤어야 되는데 지금 천이선 선수가 이게 지금 김은지 선수가 야금야금 지금 좌변에서 엄청난 수를 내버리니까 이게 지금 떨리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아 이거 이러다가 김은지한테 지난번에도 졌었는데 이번에도 지는 거 아니냐. 천이선 선수가 중국 갑조리거이자 농심배 대표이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에게 지게 되면 약간 지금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혼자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김은지 선수에게 여러 선수가 날라갔죠. 대표적인 선수 구주아오 그리고 셰어라오, 이 하오들이 다 날라갔었던 그러한 순간인데, 자 지금 천이선 선수가 여기서 이곳을 막아왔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이 장면에서 손을 대뜸 뺐는데 이수가 패착이죠. 지금은 무조건 받았어야죠. 이와 같이 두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손을 뺍니다. 자 지금 천이선 선수는 이곳은 무조건 이렇게 두면 이거 단수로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건 양단수니까 아무것도 안 된다. 중앙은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 봤지만 아 이 지금 하변 쪽에서 여길 찝는 수가 기가 막히죠. 자 지금 여기를 무조건 둬야 돼요. 안 두고 뭐 이렇게 젖혀오는 건 이곳을 찔러 들어갑니다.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양단수 안 되고요. 잡으면 지금 이 타이밍에 자 이곳까지 단수를 치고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 자 여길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자, 지금 이거 눌러 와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팻감이 없다고 그랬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뭐 이런데 팻감 썼다가 이거 때려내고 이렇게 두게 되더라도 지금 요거 백돌 다 죽은 거예요. 지금 이거 다 죽었습니다. 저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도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길 두어 가니까 지금 결국에 여길 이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럼 이거 뒤에서 활로 메어 가고요. 자, 이거 젖혀오면 단수 쳤을 때 이으면 때려내서 이거 지금 백돌 잡히고요. 그것도 여길 있자니 지금 이거 때려내고 자, 이거 막아왔을 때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지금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돌이 잡히죠. 순식간에 손 뺐다가 여기 하변 쪽에 있는 백돌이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자, 김은지 선수가 천이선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는데요. 특히나 이 지금 만들어내는 흔들어가는 이 수순이 정말 전성기 때 이세돌 구단을 못지않게 멋진 수순을 보여주면서 중국의 천이선 선수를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